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새날을 주시고 주님의 전에서 기도함으로 시작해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며 나아가오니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이 어둡고 악하며 더 이상 이제는 교회도 안전하지 않는 이 시대 속에 진리의 말씀만 붙들고 나아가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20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 말씀. 한 목소리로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 도다. 아멘. 이세벨을 용납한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눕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자칭 선지자 이세벨을 용납을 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교회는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을 용납하고 사랑으로 그를 품었습니다. 이러한 용납과 사랑으로 교회는 하나님의 심한 책망을 듣습니다. 이세벨, 이 여자이고 또 선지자에 속하는 이런 인물인데, 이 사람이 교회에 그 전부터도 얼마나 여러 가지 좋은 영향을 미치거나 영향력 있는 자리에 있었던 사람임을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니골라당도 그러하지만 그는 우두머리에 속하고 리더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세벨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교회 식구들을 유혹하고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역사 속에는 한국 역사 속에서도 그렇고 성경에 나오는 역사 속에서도 이스라엘이나 아니면 교회 역사 속에서도 교회 안에 하나님 앞에 정말 남은 자들, 이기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교회 안에 타락한 이들이 있었고 그들이 이스라엘 전체를 오염시키는 역할을 했던 것을 압니다.
도리어 그들은 나름 논리를 갖고 진리라고 얘기하고 올바르다 얘기하지만 실상은 성도들로 하여금 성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타락하게 만들고 그리고 우상 숭배하도록 만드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고 우상을 섬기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한 것입니다. 문제는 교회가 이를 용납한 것입니다. 이 용납이란 이 단어가 얼마나 아름답고 듣기에 좋은 단어입니까? 문제는 누구를 용납했으며 무엇을 용납했느냐에 따라서 이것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용납이라는 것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되고 주님이어야 되며 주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날이 갈수록 이 땅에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사악해지고 잔인해지는 것을 봅니다. 이 청소년들과 어린아이들의 이 잔혹함이 뉴스나 갖가지 많은 지상에 얼마나 많이 등장하는지 모릅니다. 왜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까? 마땅히 행할 아름다운 삶의 가치와 행할 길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저들에게 공부를 잘하면 된다, 좋은 대학 가면 된다고 이렇게 가르치면서 실상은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인간의 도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이 인간답지 못하고 짐승과 같고 괴물과 같이 변해버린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기독교 내에 교회 안에 기준 없는 무분별한 용납으로 인해서 교회가 타락하거나 아니면 교회 자체가 무너지거나 사라져버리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교인들은 사탄의 밥이 되고 교회는 문을 닫아버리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네가 용납함이니. 내가 용납함이니. 이 행음이라는 이 헬라어 단어, 여기 보니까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포르네이아라는 헬라어인데 현재 포르노그래피라는 말의 유래가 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성윤리와 이 성윤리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하게 무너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단어입니다.
여기에서는 이교를 숭배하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음행하는 것과도 연관이 됩니다. 이 단어가 고린도전서 5장 1절에서 사용되었는데 한 가정 내에 패륜 행위, 고린도 교회는 근친상간이죠. 근친상간에 사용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절에서는 큰 음녀, 큰 음녀, 그 단어의 연장선상에서 포르네가 행음, 포르네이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음녀가 행음을 범하고 있다. 포르네가 포르네이아를 하고 있다. 집단적 성범죄와 간음을 가리키는 그런 단어입니다. 행음은 결혼하지 않은 당사자 간에 범하는 죄이며 영적 음행을 또한 가리키는 단어기도 합니다. 이 시대에도 여전히 갖가지의 많은 것으로 용납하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신학교에서도 교단에서도 교회에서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용납이라는 이름으로 허용하고 용납함으로 말미암아 심각한 성도들이 타락하고 성도들이 영적인 음행을 저지르고 또 도덕 불감증에 빠져서 윤리와 도덕이 무너지고 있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빠른 부분들이 이 대한민국이 아닌가 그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합리화하거나 그렇게 하는 것에도 뛰어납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무엇으로 볼까요? 그 열매를 다음 세대의 타락으로 봅니다. 그렇게 허용하고 용납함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가 타락하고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 무너짐이 유럽이나 미국이나 그렇게 때로는 문제로 삼았던 일본이나 성적으로 타락하고 있는 것을 비난하고 욕했던 한국이 가장 심하게 그런 타락을 보이고 있는, 특별히 다음 세대는 더더욱 더 큰 타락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미래가 더욱더 어두워져 가고 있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교회는 용납해야 될 것이 있지만 용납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용납해야 될 것이 있지만 절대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용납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용납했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 아래 그리고 지옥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윗세대가 용납하고 음행함으로 말미암아 다음 세대가, 그 다음 세대가 지옥 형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세벨을 용납한 교회, 두아디라 교회는 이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 이상 그냥 둘 수 없는 교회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서고 절대로 어떠한 연약한 자를 용납하고 약한 자들을 우리가 부축해주고 이렇게 세워주지만, 그러나 죄악과 관련된 것은 목숨을 걸고 지키고 절대로 용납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납이라는 이 아름다운 표현에 매료가 돼서 이것도 용납하고 저것도 용납하고 이런 이름으로 용납하고 저런 이름으로 용납해서 교회가 타락하고 성도들이 지옥 형벌 아래 놓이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진리 가운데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믿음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의 결단과 담대함으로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도와주셔서 그 진리 가운데 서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셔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 믿음의 사람들 성령 충만함으로 서게 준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말씀만이 바로 서게 해주시고 복음과 말씀의 기준으로, 성경의 기준으로 분별의 여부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용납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그런 믿음의 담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붙들고 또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의 제목으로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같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주여.